보여요.
네. 네, 오늘 9주찾팅 4주차 Amway 사업의 7가지 특징과 인쇄식 임시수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는데, 원래 7가지 특징인데 제가 오늘 한 가지 더 넣었는데 요거는 리더님들이 중간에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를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떨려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아는 지인 언니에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내가 몽순이를 낳고 돌이 지났을 때 다시 일을 선택할 때 내가 암웨이를 선택했던 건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이 8가지를 보고 내가 선택을 했거든. 첫 번째 무자본, 두 번째 무점포, 세 번째 언택트 비즈니스, 네 번째 아이템, 다섯 번째 무경험, 여섯 번째 수입의 특징, 일곱 번째 상속, 여덟 번째 평생 직업. 언니도 알다시피 내가 직장 생활도 오래 했었고 자영업도 오래 했었는데 다른 일을 선택할 때 되게 신중했었거든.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지금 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기 엄마였기 때문에 시간제 알바를 해야 될까? 아니면 다시 가게를 할까? 하던 찰나에 내가 암웨이를 내 친구로부터 전해 듣고 자세히 알아봤더니 이렇게 특징이 있더라고. 첫 번째, 무자본. 자영업 창업 비용이 평균 5천만 원에서 2억이 든대, 언니. 그런데 요즘 주변에 카페를 보더라도 작게 하는 곳은 잘 없어. 바다 앞에 view가 좋은 곳에 아니면 요새 논밭 view 이렇게 자연 경관이 어우러진 데 카페를 차리려면은 개인이 하는데도 10억이 든다 하더라고. 작게 해서 5천에서 2억인데 통계청 자료를 보면은 5년 이내에 80%는 2년 이내에 도산을 한대요. 그리고 15%는 현상 유지. 이 현상 유지도 진짜 월세 그리고 인건비 빼고 나면은 겨우 유지하는 정도. 그리고 5%는 성공을 하는데 이것도 일시적 성공이라고 하더라고. 왜냐하면 끊임없이 아이템을 연구를 해야 되고 나와 같은 아이템이 있는 자영업이 있으면 근처에 생기면은 다시 나는 투자를 해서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해야 되고 내가 옷가게를 했지만 내 옆에 새로운 옷가게가 생기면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고 요즘 사람들은 단골 느낌보다는 핫플을 위주로 찾아가더라고. 그래서 커피숍이든 옷가게든 새로 생긴 데를 가다 보니까 계속 계속 리모델링하는 투자비가 들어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그러면 암웨이는 어떤 걸 투자를 해야 될까 생각해 봤더니 암웨이 사업은 시간과 노력, 자본이 필요하지 않고 암웨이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는 일이고 암웨이는 회원 가입비도 무료, 타사 다른 다단계를 보면 네트워크를 보면은 투자금이 필요하더라고. 우리는 가입비조차도 무료기 때문에 내가 자본이 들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는 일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일. 나같이 아이 엄마도 할 수 있고 나이가 드신 분도 할 수 있고 공평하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이어서 내가 선택을 했고, 두 번째 무점포. 점포가 없어도 되니까 어느 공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었고, 다른 다단계 회사도 내가 다 네트워크를 선택할 때 다른 네트워크에서도 나에게 많이 손을 내밀었던 것 같아. 근데 다른 네트워크에서는 처음 가입할 때 500만 원어치 물건을 회원 가입을 하면서 500만 원어치 물건을 내리라는 듯 아니면 두 명에게 500만 원씩 이렇게 물건을 전달하라고 했었거든. 근데 그리고 제품 수도 화장품이면 화장품, 그다음에 보정 속옷이면 보정 속옷 이렇게 한정적이었는데 암웨이는 제품 수 다양했고 마케팅도 매장 창업을 암웨이는 하지 못하게 윤리 강령에서 금지를 하고 있더라고. 그렇게 누구나 똑같이 나처럼 평범한 사람도 할 수 있고, 만약에 매장 창업이 가능하다면은 돈이 많은 사람은 창업을 해서 대리점을 만들 것이고 나처럼 평범한 사람은 제품 가지수도 몇 가지 가지고 있지 못할 거란 말이야. 근데 암웨이는 공평하게 매장 창업도 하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공평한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 다른 곳도 뉴스킨이나 허벌라이프도 우리처럼 처음에는 매장 창업 없이 했지만 마케팅 방식이 변화를 했더라고. 그런데 암웨이는 꾸준히 이 마케팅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난 또 신뢰가 갔고, 각 지역에 암웨이 프라자가 있는데 얼마 전에 한 5년 됐나 벌써 울산에도 암웨이 프라자가 있는데 암웨이 프라자 리모델링 하는데 11억이 들었는데 거기서 내 돈은 하나 들지 않았어. 본사에서 다 리모델링 해주는 거야. 세 번째, 이거는 이게 영상인데 리더님들 제가 나중에 파워포인트 자료 공유할 때 보내드릴게요. 이 영상. 이 영상은 암웨이 30주년 영상이고요. 언택트 비즈니스 가능하다는 영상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로 사람들이 아직도 5인 이상 집합금지가 있고 9시 이전에 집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암웨이는 코로나 시대가 왔지만 비대면 사업이 가능해서 지금 언니랑 나랑 이렇게 줌으로 하는 것처럼 모든 교육이 온라인 유튜브로도 가능하고 줌 미팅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가능한 일이고, 또 3만 원 이상 무료 택배도 되고 챗봇도 있기 때문에 24시간 챗봇과도 공유할 수 있는 일이 언니.
네 번째, 아이템. 내가 예전에 장사를 할 때는, 옷가게를 할 때는 옷이라는 아이템이 하나 있었고 그 아이템 중에서도 난 여성복을 선택했고 그 아이템 하나를 선택할 때도 자영업자들은 신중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생필품만한 아이템이 없더라고. 처음에는 생필품이어서 아, 내가 할 일인가 되게 내 나름대로 되게 하찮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생필품을 유통하고 있는 회사는 다 대기업이었던 것 같아. 생필품이기 때문에 최고의 기회가 되는 건 소모성이라는 거지. 지진이 났을 때 우리가 지진 그 응급 가방, 그런 재난 가방을 쌀 때도 생필품 먼저 싸게 되는 거잖아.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집 밖에 못 나갈 때도 생필품을 사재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남녀노소 구매 연령이 다양하기 때문에 내 아이템이 어느 누구에게나 전달할 수 있는 일이었고 반복 구매 가능한 거지. 너무 지금 시기가 안 좋아서 남편이 갑자기 실직을 하게 돼서 아니면 우리 집에 갑자기 추가적으로 드는 돈이 많아서 교육비가 많이 들어서 이번 달은 치약을 쓰지 않겠어 라는 사람 못 봤거든. 아무리 힘들어도 생필품을 쓰게 되어 있는 일이고 경기와 유행과 상관이 없는 일이었어. 지진이 났을 때도 치약은 주문이 들어왔고 코로나가 됐을 때도 치약 주문 들어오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권할 수 있어. 사람에게라면. 처음에 자신이 없어, 나는 못해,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런 생필품을 권하는 일은 마트 바꾸는 일이 쉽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그냥 부담 없이 그리고 우리 아이템에 애견용품, 애견식품도 있기 때문에 강아지 있는 사람들, 애묘인에게도 권할 수 있는 일이고 생필품이 소모성이기 때문에 고정 지출이 되잖아. 우리 가게에서. 그러면은 반대로 우리에게는 고정 매출이 되는 거지. 그래서 수입이 되는 일. 다섯 번째, 무경험. 나는 암웨이를 해본 적이 없어. 경험이 없어. 나는 나이도 이미 결혼했고 아이를 낳았을 때 31살에 시작했기 때문에 나이도 어디 취업하기에는 나이가 참 애매한 나이였는데 나이도 보지 않고 학력도 보지 않고 경력도 보지 않고 경험도 묻지 않는 일이었어. 왜냐하면 암웨이는 시스템과 스폰서가 있기 때문에 성공이 가능한 일이라고 하더라고. 만약 이게 창의적인 일이었다면 나는 하지 못했을 거야. 내 능력으로는. 근데 성공 시스템이 있었고 나보다 먼저 앞서 경험한 스폰서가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우리 암웨이에서는 HHCCMM이라고 하는데 하라면 하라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모르면 물어봐서 이렇게 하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복제 사업이야. 똑같이 붕어빵 틀에 반죽을 넣고 팥을 넣고 붕어빵 반죽을 한 번 더 넣고 가열하면은 똑같은 붕어빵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 시스템 사업이기 때문에 경험이 필요가 없었고 경험 없이 하기 쉬운 일이 또 프랜차이즈가 있었는데 프랜차이즈는 생각해보면은 시스템은 있지만 자본이 필요한 일이거든. 그런데 암웨이는 이 시스템에 대해서 자본금, 투자금도 필요 없다 그러고 스폰서님에게도 가끔씩 우리가 커피 한 잔 사드리는 일이 다일 것 같아. 그 자본금, 그게 자본금이라면 그런 경비가 들 뿐이지 무경험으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나는 선택을 했고, 또 지난주에 내가 설명했던 수입의 특징 있지. 암웨이는 고정 수입이 되는 일이라고 했잖아. 그게 네트워크로 발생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인세 수입 되는 일. 작가, 가수, 메달리스트, 임대업자들이 가져가는 일을 나같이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돈이 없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네트워크 사업가. 그래서 나에게 고정 수입이 되는 일. 임시 수입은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일과 시간과 수입. 언제든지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수입이 되지 않는 일이잖아. 그래서 만약 지금 언니네 집에 누구 하나가 임시 수입을 하고 있다면 고정 수입, 인세 수입이 될 수 있는 이 암웨이를 알아보라는 거야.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지금 아이들 보험 얼마 전에 친구 애기 낳아서 태아보험을 넣었는데 120세에 만기더라고. 우리 때는 80세에서 100세가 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0세 만기더라고. 예전에 우리 부모님 시대에는 정년을 퇴직하면 보통 55세 정년 퇴직하면은 한 60세, 70세까지 사셨기 때문에 충분히 퇴직금으로도 생활이 가능했고 벌어놓은 돈으로 생활이 가능했지만 지금 100세 시대라고 하더라도 우리 나이에 정년 퇴직하더라도 남은 40년 이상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지. 노후 준비가 우리가 만약에 정년 퇴직 전까지 모아놓은 돈으로 충분히 가능할지, 지금 사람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 이유가 연금 때문이잖아. 근데 이 공무원 되는 것도 어렵지만 공무원이 되어서도 연금을 받으려면은 최소 20년 이상 근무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 근데 만약에 그리고 연금 때문에 했지만 그때 어느 분 강의했었는데 19년 몇 개월을 하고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는데 연금이 안 나온대. 근데 암웨이는 진짜 10년만 해도 연금 만들 수 있는 일이거든. 이 10년만 한다는 건 정말 천천히 한다는 거였어. 천천히 해도 진짜 하루에 1시간 투자해서 10년만 해도 연금 발생할 수 있는 일이니까 나는 이게 더 쉬울 것 같더라고. 내가 공무원 준비하는 것보다 나는 암웨이로 연금하는 일, 이게 더 쉬웠고 이 연금이 상속이 되는 일이야. 이 고정수입이 내가 만든 고정수입이 자녀에게 상속이 되는 일인데 부모에게 받을 유산이 있다면, 그리고 그게 상속세가 없다면, 예전에 드라마에 보면 갑자기 학교 교문에 검은색 세단이 들어와서 갑자기 <laughs> 뒷좌석에 문이 열리면서 아가씨, 뭐 아가씨를 찾으러 왔다, 친엄마가 나타났다, 그런 드라마에서 있을 법한 일, 그런 일이 나에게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한 번씩 해보지만 알다시피 다 우리 엄마랑 나랑 똑같이 생겼다는 거. 그래서 나는 <laughs> 물려받을 유산이 없지만 나는 내 자식에게 유산을 물려주고 싶고 내 아이가 자라서 직업을 선택을 할 때 두 가지 선택사항이 있더라고. 돈 되는 일을 할 수 있는 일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내 아이가 미술에 재능이 있어서 화가가 되고 싶어해. 근데 화가는 돈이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 돈이 되는 경우는 조금 죽어서 사후에 <laughs> 돈이 되더라고. 근데 내 아이가 만약에 화가가 되고 싶어해. 근데 그 아이에게 내가 안 돼, 춘아. 미술은 취미로 하고 직장을 들어가야지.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까 봐 나는 그게 두렵더라고. 나는 우리 아이가 직업을 선택할 때 아니면 직업이 없이 그냥 산다고 했을 때도 선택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고 싶었고, 미국은 3대째 상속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미국 암웨이는 얼마 전 영상을 보니까 4대째로 나왔더라고. 우리 손주에게 부자 할머니, 할아버지 되어줄 수 있는 일이잖아. 얼마 전 어제가 어버이날이었지. 우리가 부모님께 용돈 드릴 때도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처럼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도 용돈을 주시면서 아이들에게 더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시더라고. 나 역시도 내가 나이가 들어서 우리 아이가 자녀를 낳았을 때 그런 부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서 그럼 아이들이 좀 더 할머니 할아버지를 좋아하지 않을까 그 생각도 들고 능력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주고 싶고 내 주변에는 그런 분이 이따가 내가 마지막에도 한번 설명할까요? 그런 분이 계셔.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최고의 일은 여행이라고 하고 그 여행인 이유가 경험이래. 근데 만약에 내 형편이 지금 너무 먹고 살기 급급하다면 그런 경험할 수 있는 게 줄어들겠지. 그래서 나도 많이 경험하고 싶고 내 아이도 많이 경험할 수 있게 상속해주고 싶고 또 가장 쉽게 상속할 수 있는 게 가난이래. 이 가난은 마인드까지 상속이 되는 거래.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가난하게 살았으면 내 아이도 어쩔 수 없이 은연중에 그걸 물려받게 된다 하더라고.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 우리 부모님도 열심히 살았지만 부자는 아니었거든. 그렇지만 나는 열심히 살면서 부자인 삶을 살고 싶더라고. 그래서 내 아이에게 나의 네트워크를, 유산을 물려주고 싶었어.
마지막 평생 직업. 상속도 되고 평생 직업이 되고 120세 시대에 오래 사는데 나도 아직 이제 4분의 1을 살았는데 수입 없이 오래 사는 건 불행할 것 같아. 얼마 전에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5월 달에 조금 가족적인 행사가 많다 보니까 뭐 돈적으로 얘기를 하다 남편이랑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42살인데 우리 남편이 나 정년까지 일할 수 있을까? 근데 만약에 정년까지 일하고 나서도 내가 만약에 그만두면 퇴사하고 나면 뭘 해먹고 살지? 형들이랑 그런 얘기를 많이 했대. 회사 형들이랑 나이가 이제 40대가 접어드니까 50대 형들은 정년이 가까워지니까 앞으로 뭘 해야 될까? 뭘 먹고 살아야 될까? 그런 걱정을 많이 하던데 나이 들어서 또 현역으로 할 수 있는 일이잖아, 우리 일은. 그리고 정년이 없는 일이야. 지금 나랑 같이 암웨이를 하고 계신 분 중에 나의 스폰서님 이인숙 스폰서님이라고 계시는데 이분이 우리 엄마랑 나이가 똑같으셔. 근데 우리 친정엄마는 지금 일을 하지 않고 계셔. 그래서 엄마 너무 부지런한 사람인데 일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하고 오히려 일하던 사람이 일을 하지 않으니까 수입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답답해하셔. 항상 뭘 해야 되나? 아, 뭘 하고 싶은데 어디 엄마 이 나이에 나가서 일할 자리는 없을 뿐더러 또 건강 때문에 우리도 일하는 게 조심스러운데 나의 스폰서님, 이인숙 스폰서님은 우리 엄마랑 나이가 똑같아. 너무 나는 현실적으로 비교가 되는 거야. 너무 건강하시고 지금도 나랑 소통이 너무너무 잘 되시고 이렇게 비대면 비즈니스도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신데 그런 거 보면서 너무너무 부럽고 나도 꼭 물론 내가 우리 엄마를 너무 사랑하지만 내가 나이 들어서는 이렇게 스폰서님처럼 그런 일을 하는 멋진 여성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 우리나라가 뉴스에 보니까 노인 자살률도 1위고 노인 빈곤율도 1위래. 얼마 전에 노년 알바 노조가 생겼대. 70대 이상 노년 알바 노조가 생겼대. 젊은 사람이 아니라. 그만큼 평생 직업에 대한 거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지금 평균적으로 이직을 7번 한다 하더라고. 정년이 없지. 대기업이라고 해서 정년을 보장해 줄 수 없고 그 정년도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거. 봐봐 언니. 내가 말한 이 모든 걸 충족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언니 한번 생각해봐. 만약에 있다면 그 일을 선택해도 돼. 근데 언니 나처럼 평범한 아이 엄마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이 모든 게 가능한 게 난 암웨이밖에 없더라고. 언니도 나처럼 갔다면, 제대로 알아보고 갔다면 나랑 5주차 다음 주에도 만나서 공부해보자. 끝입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